하나, 둘, 셋, 넷, 인싸가족! 영상 보기 전 좋아요를 누르는 당신은 진정한 인싸!
태권 소녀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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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목걸이! 목걸이를 요괴가 가져갔어요. 스승님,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?
음...
아, 그럼 어떻게 어떻게 마법 목걸이가 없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막 그럼 요괴들이 막 공격하러 오는 거 아니야? 그럼 내 앞에 나타나면 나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? 무서우면 막 나 우는 거 아니야? 울면 나 배고파지는 거 아니야? 배고프면 나 뭐 먹지? 메뉴 추천 좀.
이봉두, 너 혼자 뭐하냐? 스승님, 저 마법 목걸이를 찾으러 가야겠어요.
그래야지. 마법 목걸이의 엄청난 힘을 요괴들이 아는 것 같아. 더 늦기 전에 빨리 찾아야 돼.
근데 요괴를 어디서 찾죠?
말했다시피 요괴들은 이 지구를 습격해서 요괴 세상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어.
그렇다면 요괴는 또 나타나겠네요?
그렇지. 항상 방심하지 말고 목걸이는 꼭 마법 태권 소녀에게 돌아올 거야.
네, 스승님.
저 스승님, 제자 한 명 더 안 구하시나요? 에?
그럼 이만.
어? 아이, 아이 스승님, 아 스승님 어디 가셨어요? 아이 저 같은 비주얼 담당도 있어야죠.
뭐? 비주얼 담당? 이봉두, 너 화장실 청소 담당 아니냐?
아 뭐?
너 화장실 청소 안 했다고 엄마한테 한번 전화를 해볼까?
할 거야, 할 거야, 할 거야, 할 거라고.
<laughs> 이봉두! <laughs> 그래도 많이 안 다쳐서 다행이다. 요괴 내가 다 없애버리겠어. 인사!
변신요괴,
네, 대마왕님.
이제 너가 나설 때다.
네, 저희 변신요괴를 믿으십시오. 어떠한 걸로도 다 변신할 수 있는 저의 능력으로 선택받은 소녀 이봉자를 무찌르겠습니다.
그래, 변신요괴. 너의 역할이 아주 중요하다. 어서 출동하거라.
네, 알겠습니다, 대마왕님.
인싸!
하하하하하! 오랜만이군 지구. 일단 선택받은 소녀를 만나기 전에 나의 변신 능력을 시험해볼까?
어, 저 여자로 변신해보지. 변신하려면 눈을 삼 초 이상 맞춰야 한다. 저, 저, 저기요, 저기. 아, 아, 왜 그러세요? 급한데. 어, 잠깐. 여자분 맞으세요? 아, 장난쳐요? 아, 급해요. 빨리 말해요. 제 눈을 잠시 바라봐 주시겠어요? 어, 저 남자친구 있어요. 아니, 뭐, 저도 관심 없어요. 아니, 너무 예쁘셔서 그래요. 어, 뭐래, 정말. 이쁜 건 알아가지고. 알겠어요. 볼게요. 그래, 이때다. 삼, 이, 일. 어... 아, 아, <laughs> 변신됐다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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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, 근데 이거 뭐야? 아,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? 이 여자가 급하다는 게 배가 아파서였어? 아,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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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지에 쌌다. 아, 진짜. 다시 돌아가자. 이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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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돌아왔네. 아, 근데 되게 찝찝하네, 이거. 그래도 변신 되는구만. 좋았어. 자, 그럼 선택받은 소녀를 만나러 가보자고. <laughs>
인사.
이 학교가 선택받은 소녀가 다니는 학교라는 거지. 그럼 한번 기다려보자고.
아, 배고프다, 배고파. 뭐 좀 사 먹을까?
어, <laughs> 저 아이가 선택받은 소녀로군. 그럼 뭘로 변신해서 저 아이를 무찔러 볼까?
음, 탕후루를 사 먹을까?
탕후루 좋지.
어, 깜짝이야! 이봉두, 뭐야, 너 여기 어떻게 왔어?
누나가 탕후루 먹고 싶은 것 같아가지고 내가 바로 달려왔지.
잠깐, 저 머리 큰 아이가 선택받은 소녀의 동생인 것 같은데.
아, 이봉두, 너가 사주게?
당연하지.
오!
돈 줘. 내가 사올게. 내가 사주는 거 맞잖아. 돈 줘.
그럼 그렇지, 여기.
감사. 빨리 갔다 올게. 잠깐만 기다려.
그래, 그래, 빨리 갔다 와.
아, 저 동생으로 변신하면 되겠다.
인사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, 아저씨. 어? 처음 본 아저씨네?
아, 이번에 새로 오픈했어요. 그, 뭘로 드릴까요?
어? 어 그래요? 어, 저 샤인머스켓 탕후루 두 개 주세요.
아, 그래요? 근데 잠깐, 혹시 아이돌 아니에요?
네? 저요? <laughs> 아, 아, 아이돌이요? <laughs> 잘생긴 건 맞는데 아이돌까진 아닌데. <laughs>
아이돌 맞는데 너무 잘생겼는데 그, 제 눈 좀 봐봐요.
어, 저 누구 닮았어요?
네, 닮았어요. 삼, 이, 일.
어, 어,
<laughs>
됐다. <laughs>
아, 이봉두 왜 이렇게 늦게 와?
아, 미안. 눈 좀 보고 오느라.
뭐?
아, 아, 아니, 아니. 아, 눈으로 어떤 게 더 맛있는지 정확하게 보느라 늦었어.
뭐래?
자, 여기.
에? 왜 다 줘? 너는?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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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싫어.
에? 너 탕후루 엄청 좋아하잖아. 갑자기 왜 이래? 너 여기다 먼지 샜지? 바른대로 말해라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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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야? 내가 무슨 짓을 해. 빨리 집에 가자.
아, 양보한 건 고마운데 뭔가 이상한데? 설마 너!
뭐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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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너 탕후루 먼저 먹고 왔지?
아, 아, 뭔 소리야? 아, 빨리 집에 가자니까.
뭔가 이상한데?
아, 뭐가 이상해? 빨리 집에 가자. 아, 아,
이봉두! 우리 집 저쪽이거든?
아 맞다. 아, 저쪽이지. 아.
이상해. 역시 이봉두야! <laughs> 인사! 음, 아, 너무 어렵다.
누나, 공부해? 내가 도와줄까? 응? 왜 웃어?
아니, 너가 공부를 도와준다고? 이번 연도 말 중에 제일 웃기다!
아니, 이봉두 얘는 도대체 뭐 어떻게 산 거야?
그래, 이봉두, 누나 좀 도와줘. 근데 이거 완전 어려울걸? 우리나라, 대한민국 조선시대의 왕 순서, 알아?
<laughs> 그거야, 내가 아주 잘 알지.
뭐? 너가 안다고? 뭔데?
흥, 조선시대 태조, 정종, 태종, 세종 총 스물일곱 명의 왕이 있었지.
헐! 우와, 이봉두, 너 진짜 대단한데? 아니, 어떻게 알았어?
뭘 어떻게 알아? 당연히 알고 있어야 하는 거지. 대한민국 역사를 알아야 우리가 정복할 수 있는 거라고.
어? 정보?
아, 아니, 그게 아니라 우리나라 역사를 정확히 알아야 한다는 거지.
헐, 이봉두!
또 모르는 거 있으면 어, 언제든 물어봐.
이봉두 뭔가 이상한데? 인사!
음, 아, 대왕요괴님, 이봉자가 잠들 때 빠르게 처리하겠습니다.
그래, 빠르게 처리해라.
네네, 알겠습니다.
아이고 깜짝이야.
내 방에서 뭐해, 이봉두?
어, 아니, 내 핸드폰이 없어져서 여기 있나 해서.
핸드폰? 아, 핸드폰. 너 핸드폰 잃어버렸잖아.
어? 어, 맞다. 나 핸드폰 잃어버려서 아, 지금은 없지.
아니, 이봉두 핸드폰은 다시 찾아서 지금은 있어.
나를 놀려?
너 누구야? 헐, 역시 내 동생 이봉두가 아니었어. 이봉두가 요괴가 된 건가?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
야! 야!
간다! 잠깐만, 공격하면 이봉두가 다치는 거 아니야? 이봉두 다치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?
야!
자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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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해야 되지? 마법 목걸이도 없고.
예!
아, 아, 숨을 쉴 수가 없어.
야! 동생한테 당하는 누나 아주 보기 좋은데.
이 나쁜 요괴!
아직 안 끝났어 누나. 이야! 야!
어? 여기가 어디지?
마법 태권 소녀 봉자.
어? 스승님?
아, 여기.
이건 잃어버린 마법 목걸이?
요괴들에게서 다시 빼앗아 왔어.
스승님 많이 다치셨나요?
괜찮다. 내 걱정은 나중에 하고 얼른 가서 동생을 구해.
스승님. 네, 스승님. 다 웃었냐, 요괴야?
살아있었구나. 좋아, 이제 끝을 내주지.
사람들을 괴롭히는 사악한 요괴야. 지금부터 마법 태권의 힘으로 널 처단하겠다. 봉두야, 조금만 참아. 간다! 야! 야!
간다! 청룡의 발차기! 야! 토네이도! 돌려차기! 야! 아직 안 끝났어! 초스피드 번개 발차기! 야! 이봉두! 어? 어디 간 거지? 사라진 건가? 봉두야! 이봉두! 괜찮아? 너 이봉두 맞아?
아, 당연하지. 나 이봉두야.
그럼 너 조선시대 왕 순서 알아?
참나. <laughs> 당연히 알지.
어?
뭐였더라? 아, 배고파서 생각이 안 나네.
뭐? <laughs> 이봉두 맞네. 돌아왔어. <laughs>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